안녕하세요. 크리에이터 써니쌤입니다. 오늘은 중구 태화동의 더 왕발통에 나왔습니다. 여러분, 저와 함께 왕발통 타보실래요? 그럼 고고! 들어가는 입구에는 전기자전거가 있네요. 가장 중요한 헬멧 꼭 착용해야겠죠? 왕발통관 나인봇이라고 해요. 안녕 왕발통, 반가워. 네가 바로 나인봇 미니구나. 무릎과 팔꿈치 보호대는 필수예요, 필수. 나인봇 설명. 무게중심으로 조절합니다. 센서가 발 쪽에 있어요. 첫 번째, 한 손으로 손잡이를 잡고 전원을 켜줍니다. 두 번째, 수평이 유지되면 계단을 올라가듯이 한 발 한 발 올라갑니다. 손잡이로 좌우 방향을 이동합니다. 발 앞쪽에 힘을 주면 앞으로, 뒤쪽에 힘을 주면 뒤로 갑니다. 앞뒤 모두 힘을 빼면 정지돼요. 수평을 유지하면 정지됩니다. 양발을 다 내리고 전원을 꺼줍니다. 주의사항 첫 번째, 십오 킬로그램를 초과하지 마세요. 파손 방지 차원에서 앞부분이 들린 현상이 있습니다. 꼭 십오 킬로그램를 초과하지 마세요. 양발을 다 내리고 전원을 꺼줍니다. 주의사항 두 번째, 턱이 높은 오르막과 후진은 절대 하지 마세요. 위험해요.
양발을 다 내리고 전원을 꺼줍니다. 신나게 고고! 전기자전거는 자전거만 탈 수 있으면 누구나 탈 수 있어요. 너무 쉽죠? 와우! 오늘 다 배웠어요. 여러분, 실습으로 고고! 전기자전거는 아빠랑 함께 탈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여러분, 가족 또는 친구와 함께 더 왕발통 타러 오실 거죠? 감사합니다.